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<laughs> 자, 지난번에 레전드 선동열 뭐 고급 스변은 실패했지만 일반 스변이 예, 한 장만에 대성공하면서 이제 선동열이 마무리 자리로 들어가게 됐어요. <laughs> 자, 그래서 레전드 선동열이 아직 강화를 안 해서 못했는데 마무리 자리로 들어가게 돼서 지금 현재 마무리 쓰고 있는 이 친구를 빼고 제 보관함에 윤희상이 또 있어요. 이 친구 언끝 윤희상, 이 친구를 이제 선발로 올릴 거거든요. 이 친구 시그니처 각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선동열 스킬 어떻게 뜨나 몰라, 어떻게 뜰지 몰라서 윤희상 각성 안하고 육 개월 동안 존버했습니다. 진짜로. 네, 마지막 시그니처입니다. 마지막 시그니처가 더 추가되지 않는 이상 마지막이에요. 더 할 거 없어요. 카드 선택. 자, 윤희상 지금 세 장 있는데 구오구육이었거든? 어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, 아니 이거 여기서 누르면 스킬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거 다 뒤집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누르면은 스킬 창으로? 아, 이러다 잘못, 잘못하면 어떡하라고. 구오구육 요거죠. 자, 저의 여덟 번째 시그니처 각성 가겠습니다. 가자! 자, 색깔 보세요. 지렸습니다. 자, 언끝 에스에스 올릴 수 있는 윤희상 카드 각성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 여덟 번째 시그니처 카드고요. 선동열이랑 윤희상 스킬이랑 강화, 한돌 다 마무리 되는 대로 덱 정리 한번 싹 해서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 스킬 올리고 강화 특훈해서 덱 완성시켜서 보여드리도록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감사합니다.